싹이 났나 봐. 한번 보러 갈까? 한번 보러 갈까?
다?
어.
어디 뭐가? 어, 여기 있다.
여기 봐봐.
여기 또.
싹이 났어. 우와, 와, 귀여워.
또 어디 있어? 달팽이.
달팽이 없고 싹 났어. 별아, 여기 봐봐.
왜 없지?
흙을 뚫고 나왔잖아.
여기
아니야, 지금 주지 말고 내일 줘, 내일 아침에. 싹이 났어.
응.
얘네들은 아직 소식이 없는데 얘네들은 지금 싹이 났어. 어, 만지진 말고 눈으로만 봐.
당근이야, 이건?
당근인지 뭔지 엄마도 잊어버렸어. <laughs> 싹이 났어. 예, 너무 좋다.
응.
그치? 당근도 있고 꽃도 있고 어
봉숭아. 시금치 같은 거.
뭐지? 그게 시금치는 아닌데 또 뭔가가 있어.
시금치 같은 거. 뭔가 하나가 있어.
어, 내일 아침에 너희가 물 줘.
어, 얘 부수서.
응. 네. 가자.